아, 점점 귀찮아지네. 그냥 잡혀 말아. 차나. 이, 이 달콤한 냄새는 딸기 케이크? 아, 아, 귀찮게 먹고 그래. 아, 그냥 먹지 말까. 아니야, 그래도 먹고 싶어.
아, 인터넷 하는 것도 귀찮아. <gasps>
아, 점점 귀찮아지네. 그냥 잡혀 말아. 차나.
이리 와, 차나! 아, 아, 일단 한숨 자고 내일 잡지 뭐.
에휴, 귀찮아. 이, 이 달콤한 냄새는 딸기 케이크? 아, 우와, 우와, 맛있겠다, 차나. 아, 귀찮게 먹고 그래. 아, 그냥 먹지 말까. 아니야, 그래도 먹고 싶어.
아, 인터넷 하는 것도 귀찮아. <gasps>
잠깐 쉬었다가 먹어야지.
어, 탐지기는 분명히 이쪽을 가리켰는데 차나핑은 대체 어디 숨었지?
어.
차나핑! 거기서 차나핑!
자, 나를 따르라. 자, 하하, 어딜 가시려고?
아, 피곤하게 왜 이래?
얘들아! 차나핑! 친구들한테 이러면 어떡해!
아, 점점 귀찮아지네. 그냥 잡혀 말아. 차나.
이리 와, 차나!
아, 일단 한숨 자고 내일 잡지 뭐.
에휴, 귀찮아.